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이십팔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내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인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드디어 시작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에서 때가 되어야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정말 간절히 원하고 바라지만, 그래서 지금 당장 좀 알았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는 것이 많이 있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저희 일곱 살짜리 딸이 있습니다. 이 아인이가요. 아인이가 최근에 꿈이 생겼습니다. 제 나이 때는 위인전기라는 것을 일곱 살 정도 되면 읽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위인전기라는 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인물 세계사 뭐 이런 책들을 매일 밤 세네 권씩 읽고 있는데 거기에 스티븐 잡스, 최재천 박사 뭐 이런 사람이 들어온 걸 보면서 저 때는 막 나폴레옹 이런 사람 읽었거든요. 근데 아, 요즘은 시기가 진짜 많이 변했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 책을 계속 읽으면서 저희 딸에게 아주 큰 목표가 생겼습니다. 저희 딸이요, 샤넬처럼 되고 싶대요. 샤넬 같은 패션 디자이너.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웃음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아, 나의 노후는 주님이 이렇게 <laughs> 책임져 주시는구나 라는 생각과 함께 제가 아빠 나는 샤넬 같은 패션 디자이너가 될 거야. 그런데 아멘 라고 제가 너무나 크게 박수를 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까요? 반짝이는 걸 너무 좋아해요. 샤넬과 반짝이는 거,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희 딸은 반짝이는 걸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럴까요? 반짝이는 건 무엇인지 손에 쥐려고 하는데 저희 딸이 가장 손에 많이 쥐려고 하는 건 칼이에요.
칼의 반짝임이 그렇게 좋은지 자꾸 칼을 손에 잡으려고 하더라고요. 그 아이는 아직 칼을 온전히 다룰 수가 없습니다. 뭐 나이가 먹어도 다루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일곱 살짜리 딸이 어찌 그걸 잘 다룰 수 있겠습니까? 너무 반짝이는 칼을 좋아해서 잡고 싶을 때 제가 그 모습을 보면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잘한다. 그렇게 손이 좀 다쳐봐야 샤넬처럼 유능한 디자이너가 되지 라고 할까요? 정상적인 아빠라면 그 칼을 뺐을 겁니다. 저도 비교적 그런 부분은 정상적인 범주에 속하기에 저희 딸의 칼을 뺐죠. 그러면서 그 물건을 제어할 힘이 생길 때까지 그 딸을 보호합니다. 지금 당장 저희 일곱 살짜리 딸은 그 칼을 너무너무 원해요. 반짝반짝이니까. 근데 제가 그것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그것에 기분이 상해합니다. 저희 딸이 그래서 가장 기분이 상할 때 저희, 저한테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말 달린 차 안 사줄 거야. 저한테. 자기가 샤넬이 되면 말로 된 엠블럼이 박힌 차를 사준대요. 그게 무슨 소리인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아 저런 차 되게 좋은 차야 막 얘기할 때 아빠 내가 사줄까? 아 너무 좋지 라고 이야기를 한 걸 본인이 기억했다가 나중에 정말 자기 기분이 안 좋으면 말 달린 차 안 사줄 거야. 말 달린 차는커녕 저한테 그 차나 안 사달라고 하면 다행이다 싶은 생각을 가끔씩 하게 됩니다. 분명히 저의 보호, 저의 이야기를요, 저희 딸은 나중에 알게 될 겁니다. 그러리라 믿습니다. 이와 같은 얘기, 우리도 어느 때가 되어야 분명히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죠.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많은 것들이 푸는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내가 믿음이 있다고 해서 이 땅에서 모든 것들이 지금 당장 이해와 이루어짐이 아니라는 겁니다. 눈앞의 상황과 이야기를 보면 무슨 얘기인가 싶어서 답답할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그 길을 걷다 보면 깨닫게 되는 일이 많이 있죠. 오늘 본문도 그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답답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예수님께서 지금 뭐 하시는 것인지 아무것도 모르겠다고 이야기를 할 정도죠. 그런데 시간이 흘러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깨닫게 되기까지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이들에게 주어진 어떠함이 그들의 질문과 상황을 깨닫게 하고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깨닫기 원하는 것, 그리고 언젠간 깨달아야 될 것, 그리고 그 길까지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이며 또한 그때까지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알아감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새겨지고 깨달아야 되길 바랍니다.
자, 먼저 오늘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우리는 계속해서 마태복음을 보고 있습니다. 앞선 본문, 이 마태복음 십육 장 그리고 십오 장부터 이어지는 이 내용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이단과 로마의 권력에 붙잡힌 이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칠병이어의 기적을 보이십니다. 칠병이어. 예수님께서요, 이 물고기와 떡으로 기적을 두 번 베푸시는데 오병이어 사건 한 번, 칠병이어 사건 한 번, 이렇게 두 번을 보이십니다. 어떤 혹자는 그렇게 얘기해요. 똑같은 걸 잘못 기록한 것 아니냐. 아닙니다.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오병이어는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생사화복의 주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알린 겁니다. 그게 오병이어예요. 그런데 칠병이어는요, 그 모든 기적을 베풀어서 얻을 구원이 이방인에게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유대인을 비롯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스라엘 족속에게만, 순수 혈통을 가진 사람에게만 구원을 얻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야. 칠병이어를 비롯해서 이 모든 기적을 통해 모두가 믿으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바로 이 칠병이어입니다. 칠병이어, 오병이어 큰 차이 없이 하나님 예수께서 기적을 베푸셨죠. 예수님이 그런 기적을 보시자 수많은 무리는 어떻게 합니까? 열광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예수를 따랐던 이 베드로를 비롯한 수많은 무리는 예수님의 연속된 기적을 보면서 드디어 메시아가 왔다. 그토록 우리의 압제와 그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위대한 메시아가 왔다. 저를 따르면 어떤 일이 일어날 거다. 내가 원하고 바라는 그 목표점에 이를 거다. 바로 그 생각을 가지고 따랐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병이어와 칠병이어 사건의 이후에 모두 동일하게 반응하십니다. 자신이 가야 할 길, 그들의 호응에 반응하며 이제 나를 팔로우하라, 나를 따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거리를 띄고 기도하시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그래서 이때로부터라고 시작합니다. 두 번의 기적으로 수많은 호응을 얻기 시작하며 당대 최고의 인기 최절정의 시기, 그래서 얘기 한마디만 하면 수십 명, 수백 명은 그냥 따라올 수 있는 바로 그 시기, 바로 그때 예수님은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한 자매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묻더라고요. 성경을 읽다 보는데 예수님께서 자꾸 자신이 신인 걸 얘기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거 도대체 왜 그런 거냐고. 예수님이요, 때가 되지 않았어요. 그전까진 자꾸 이적과 기적에 집중된 나머지 신을 그걸로만 생각할까 봐, 기적만 베푸는 존재로 예수를 볼까 봐 걱정한 나머지 못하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을 기점으로 시작되는 이 후반부의 마태복음에는 기적뿐만 아니라 죽음과 부활이라는 진정한 이 땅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신적 기적을 내가 보일 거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메시아의 능력을 강조했다면 이제 능력의 방법인 죽음과 부활을 선포하십니다. 예수께서 왜 부활과 그리고 죽음과 고난을 당하십니까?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과 완전히 끊어졌죠. 이것을 다시 잇게 하려는 유일한 길입니다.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숨기려고만 하고 만족하지 못하는 죄된 인생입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만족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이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존재가 죄된 인간입니다. 심지어 이것을 최선으로 여기죠. 그래서 좌충우돌하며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고 이야기를 하는 우리를 향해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베푸시기 위하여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어 십자가에 죽이게 하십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사신다는 이 놀라운 관계 회복의 시작, 그거를 위하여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고난을 당하고 그래서 죽음을 당한다라는 이야기, 이 이야기를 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그럴 줄 알았습니다. 예수가 정말 그런 존재인 줄 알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할까요? 아니요. 그는 본문 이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항변을 합니다. 이 항변하다라는 뜻은요, 강한 반대이며 사실 이걸 우리말로 조금 더 편하게 이야기하면 예수님 정신 좀 차리세요. 무슨 생각을 하고 지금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말의 어원이요, 아주 재밌는 뜻이 하나 있는데 그건 제가 순장들에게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비에스 시간에 한번 물어보시면 그 뜻이 뭔지를 알게 될 겁니다. 저도 이 사전을 찾다가 알게 됐는데 이게 진짜 맞아라고 몇 번이나 확인했었던 이야기입니다. 순장 중에서 전 어, 이게 무슨 얘기예요? 라고 하신 분은 빠르게 카톡방을 찾아보시면 맨 마지막 메시지에 <laughs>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사도 바울은요, 베드로는요, 지금 예수님께 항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열두 제자들은 이제 예루살렘이 올라가 예수께서 왕이 될 것이다, 권력의 최정점에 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시 시대적으로 로마를 압도할 수 있는 힘의 소유자를 기다렸죠. 그래서 예수님의 기적을 보면서 아, 로마의 이 땅에 보이는 힘보다 훨씬 더 위에 있는 힘, 그 힘으로 이들을 압도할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가는 길과 다른 이 예수의 길을 걸어가면 내가 원하는 깃발을 꽂아서 정복할 수 있을 것이다, 소유할 수 있을 것이다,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며 최선을 다해서 달려왔어요. 그런데 예수가 죽는데요.
죽음은 끝이라는 유대인의 생각에, 아니 그러면 내가 지금까지 따라왔던 예수가 죽으면 나는 어떻게 되는 건가? 예수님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무슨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정신 차리세요라고 베드로가 이야기를 한 겁니다. 심지어 부활을 한다니. 부활은 지금까지 누구도 하지 못했는데 그 부활을 한다니. 예수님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시는 겁니까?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분명히 베드로의 고백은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을 슬퍼하는 것 같지만 그런 고백이 아니라 자신이 가려는 길을 가지 못한 염려의 고백. 분명히 앞선 본문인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그자의 고백이 전혀 다른 이야기로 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앞서서는 내가 더 높은 곳에 올라갈 거라는 기대로 한 고백이지만 오늘 본문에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항변하는 모습, 그것이 바로 베드로를 비롯한 지금 예수를 따른 모든 자들의 시선이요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베드로의 마음, 그런 팔로우하고 있는 이 모든 자들의 마음을 예수께서 모르시겠습니까? 예수께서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래서 본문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에 이처럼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베드로를 향해 사탄아, 예수의 일을 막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게 한 막는 걸림돌과 같은 사탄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실 사역의 핵심인 이 십자가의 길을 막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어떤 의도도 걸림돌이며 사탄과 같은 역할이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 위에서 죽으신 예수의 대속을 믿는 고백이 반드시 있어야 되며 예수께서 죽으셔야 이 땅의 수많은 영혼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기 때문이죠. 이것이 통과해야 할 신앙의 핵심입니다. 어렵지만 그리고 그것을 넘어가신 예수를 기억하며 예수가 그의 죽음과 십자가의 고난이라는 것을 향해 걸어가시고 받아들이셨듯 이 제자들도 이제는 바르게 믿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어야 되는, 바로 그것을 예수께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메시아가 그 길을 걸어갔듯이 지금 그 모든 길을 걸어가려고 하는 너희들아, 너희들이 잘못됐고 이제 진짜 가야 될 길은 무엇이다? 이 고난과 죽음을 걸어가는 것처럼 너희들도 이 땅에서 이 길을 선택하며 가라. 내가 선택을 했던 것처럼 너희도 선택하며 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험하지만 반드시 통과해야 될 것을 말씀하신 예수님. 그러면 그것에 대한 응당 열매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응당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걸 놓치지 않으시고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런 제자들의 미래, 정말 고난과 죽음이 있는 것 같지만 그 길을 선택하며 걸어간 그 자들은 예수의 미래와 연결이 됩니다. 제자들의 미래가 예수의 미래가 되며 결국 영광스러운 상급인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반드시 이것을 통과한 자들, 그 길을 걸어간 자들이 영생을 누리게 될 것이며 통과하지 못하고 자기 뜻대로 살아간 자들은 지옥에 빠져 영원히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영생을 살아가는데 그것이 하나님 앞이냐 지옥이냐의 완벽한 갈림길에 있을 것이고, 그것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살아간 자에게만 주어지는 축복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시선을 가장 앞으로 돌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설교 앞에 저는 여러분에게 우리가 이곳에서 시간과 때가 돼야 알 수 있는 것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것은 시간이 우리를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목적, 방향, 반드시 붙잡아야 될 것을 붙잡을 때 이것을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시간이 필요하고 그리고 당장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죽음과 부활입니다. 상상할 수 없고 그리고 예상조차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나 이 중에 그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누구나 죽습니다. 그렇기에 그 모든 죽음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전부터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분리이며 결국 이 분리가 사실이듯 함께 일어날 부활도 사실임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도 죽음을 통과한 직후 다시 한번 부활하게 될 것이며, 그리고 우리가 부활해서 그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로 살아간 자들의 완전한 갈림길이 우리에게 영원히 주어질 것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그때까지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생의 믿음입니다. 천국에서 영원히 산다는 그 믿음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험하지만 이 땅에서 그 믿음을 가지고 걸어간 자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있을 거라는 그 확신 속에 있어야 됩니다. 비록 어렵지만 그 길을 걸어가는 자가 제자와 신자로 인정받고, 그 길을 걸어가지 않은 자는 아무리 수없는 열심을 해왔고 봉사와 헌금을 했지만 결국 나는 너를 모른다라는 이야기로 그 끝이 마무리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의 부활과 영생을 믿는 자의 삶이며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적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상급을 무엇으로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상급은 이 땅에서 받는 게 아닙니다. 이 땅에서 주어진 모든 것들은 도구입니다. 무슨 도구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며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알리는 도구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열심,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돈, 가정, 모든 것들이 바로 그것을 알리기 위한 도구이며 예수께서는 그 도구를 바른 방향으로 사용하길 원하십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우리 가정, 내가 속한 바로 이 공동체, 내가 가진 얼굴과 혹은 돈과 다양한 기능과 재능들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모르지만 그 고난과 좁은 길, 예수의 길을 걸어갈 때 지금 당장은 내가 무엇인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 뒤를 돌아봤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셨다라는 그 고백의 삶, 그것이 바로 제자와 신자의 삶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며 언제까지 해야 되냐고 이야기했을 때 죽을 때까지 하는 거다. 그러나 바로 그 죽음을 통과하고 난 뒤 지금까지 그 길을 걸어온 자에게는 너에게 놀라운 영생의 길이 있을 것이니, 그래서 제가 수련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나는 그대로 있지만 나를 둘러싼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이 바뀌어 황금과 비파를 입고 튀기며 행복한 영원한 삶이 이어질 것이라는 이야기, 그것을 기대하며 살아야 된다. 그래서 이 땅에서 일희일비할 것이 아니라 너희들은 이 영생을 붙잡고 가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의 일 차 독자는 유대 공동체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제대로 믿지 않으며 자신들만이 천국에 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자들을 설득하며 이야기하기 위해서 쓰여진 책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열심과 노력이 하나님을 감동해서 주어지는 게 구원이 아니며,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그리고 고난과 부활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그런 자는 결국 영생을 얻어 영원히 행복한, 영원히 기쁨 바로 그곳에서 설 것이며, 그리고 그렇지 않은 자는 지옥에 빠져 영원히 고난과 시련 속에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 그 이야기를 드디어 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글을 읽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며 적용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제이피플 여러분, 제가 불과 한 일, 이 주 전에 책을 한 권 읽었는데 그리 두껍지 않은 책이었습니다. 이백 페이지 정도밖에 되지 않은 책이었는데 그 책을 읽는데 딱 한 문장이 제 시선을 탁 박혀서 아무것도 이야기할 수 없었습니다. 조너선 하스그레이브라는 쓴 사람의 책인데요, 하나님은 복으로 장사하지 않는다라는 책입니다. 그런데 그 책에 딱 한 문장, 부자를 쫓아낸 교회가 부자를 목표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들의 부, 그 부의 축적이 잘못된 방법으로 부를 모았습니다. 그래서 저게 잘못됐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당신들 정말 잘못됐어 라고 하면서 부끄럽고 그래서 그것들 속에서 나갔어요. 그런 교회가, 그런 성도가 축적과 목표가 부자인 것은 아닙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 돈이라는 단어 때문에 우리가 불편할 수도 있죠. 그런데 교회의 목적이, 성도의 길이 이것과 크게 다르지 않냐라는 질문입니다. 남들보다 좀 더 좋은 학교, 남들보다 조금 더 돈을 많이 받는 것, 그리고 어쩌면 그 사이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른다고 해서 포기된 신앙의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은 아닌지 돌아보게 되는 겁니다. 잘못됐어. 누구나 아는 그 잘못을 이야기를 하면서 그 비어진 그 자리에 우리가 들어가려고 하는 건 아니냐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삶은 아닌지 끊임없이 물어보고 있습니다. 신자는, 성도는, 제자는 예수를 따르는 겁니다. 참된 제자는 팬이 아니라 하나님의 제자는 엄격할 정도로 주를 따르는 겁니다. 그런데 잘 안 돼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의 갈림길이 정말 어려운 겁니다. 지식적으로는 잘 아는데 잘 안 돼요. 제가 요즘도 여러분에게 자주 이야기를 하지만 직장 생활을 하면서 하나하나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런데 그 긴장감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으니까 좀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그것을 포기해버리니까 한쪽으로 휩쓸려 버리는 거예요. 교회 아니면 세상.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두 발을 이 땅에서 믿지 않는 자들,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맘몬의 법칙으로 돌아가고 있는 바로 그곳에서 두 발을 딛고 살아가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어떻게 해요? 그 긴장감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이다? 영생이니 목적점을 듣고 그 방향은 예수께 맡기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그 성령의 돌보심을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걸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옆으로 갈 수도 있어요. 뒤로도 갈 수 있어요. 삥 돌아가는 것 같아요. 아니면 내가 예상하지 못한 속도보다 더 빠르게 갈 수 있어요. 그건 누구의 몫이다? 하나님의 몫이다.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저 목적점은 딱 하나 두고 가는 것이니 우리는 그 길을 갈 것이고 우리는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않을 거라는 그 발걸음, 그 긴장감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신앙이며 믿음이며 결국 그것을 지키는 것은 말씀과 기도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과 기도 앞에 스스로를 세워야 됩니다. 이건 목사도, 전도사도, 간사도, 순장도, 그리고 성도도 누구나 관계없이 모두가 똑같습니다. 저도 기도 안 하면 땡땡땡 나오는 게 다 깡통 소리예요.
여러분 듣다가 그럴 때 저거 좀 이상한데, 그건 분명히 제가 기도 안 해서 그럴 겁니다. 전도사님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기 계신 신앙의 연차가 오래된 분들도 똑같을 겁니다. 기도하지 않고 말씀 앞에 스스로를 세우지 않으면요, 이 긴장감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시간과 마음을 다해 이제부터 시작된 이 하나님의 놀라운 갈림길 앞에 끊임없이 걸어가야 됩니다. 비춰보십시오. 매일 못할 것 같으면 제발 일주일에 딱 한 번이라도 진실되게 하십시오. 그러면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몰랐던 예수, 지금까지 몰랐던 그리스도의 부활과 죽음과 고난을 선포하시며 이제부터 이 길을 따라가야 된다고 얘기하신 예수의 메시지가 우리의 메시지가 되며 새롭게 시작되는 이 하루를 통해 우리가 진짜 영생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되는 우리 제이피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